자, 무리식 이야기 좀 합시다. 어, 이야기 좀 합시다. 야, 무리식이라고 하는 거는 뭐야? 이제 무리수, 그러니까 루트가 있는 식이라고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게 되겠지.
네.
됐니 여기까지? 무리식은 그냥 루트만 있으면 되는 거야. 됐지? 자, 제곱근 이런 것들도 다 알겠지? 그치? 유리식은 뭐 부분분수나 번분수라도 있으니까 괜찮았는데 얘는 딱히 뭐 있을 거는 없어. 근데 단지 여기는 아니지만 이제 뒷파트에서 부분분수처럼 쓰이는 무리식이 있기는 해.
네.
이제 앞뒤 잘라가지고 들어가는 아이가 있어. 근데 걔는 부분분수랑 똑같이 가면 되니까 문제 풀면서 그냥 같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무리함수를 조금 이야기해 보려고 그러는데, 무리함수는 마찬가지로 금지사항이 있었죠. 내가 오늘 앞에 유리함수 이야기할 때랑 같이 연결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무리함수에서의 금지사항은 뭐야?
루트 안에 음수가 될 수 없어요.
어, 루트 안에 음수가 금지야. 근데 이거 대한민국 교육과정이 그래서 썩었다는 이야기인 거야. 루트 안에 음수 들어가면 안 돼?
돼요.
되죠. 근데 이제 그냥 중학교 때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잖아. 그치? 루트 안에 음수 들어가는 거는 안 된다. 이거는 금지다. 고로 루트 안에 음수가 들어가는 상황은 나올 수 있다, 없다? 없다. 됐지? 자, 그리고 두 번째 금지사항. 루트는 항상 뭐다? 항상 양수다. 루트는 항상 양수야. 그래서 루트는 항상 양수기 때문에 만약에 앞에 부호가 플러스라면 이거는 영보다 작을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이거 불가능하다. 요 두 가지가 불가사항이야. 근데 앞에 유리함수랑 같이 연결시킬 수 있지.
네.
앞에 유리함수에서는 뭐였어? 분모가 영이 될 수가 없다. 그게 x의 점근선을 따져주는 아이였지.
네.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자면 x의 정, 정의역을 설정해주는 아이였지. 맞지? 자, 분자가 영이 아닐 때 분수값은 영이 될 수가 없다. 걔는 누구?
Y의 정의.
y의 정, 아니, 아니, y의 정의역이 아니지. y의 치역을 이야기해주는 녀석이었지.
Y 시역.
자, 여기 녀석들도 마찬가지라는 거야. 자, 얘는 누구를 이야기해줄 거야? x의 정의역에 설정을 해줄 것이고, 너는 누구에 대한 설정을 해줄 거야? 치역에 대한 설정을 같이 들어가 줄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식 하나만 적어보자. 뭐 루트 엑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 이렇게 만약에 있었다. 그럼 엑스 마이너스 삼 무조건 뭐보다 커야 된다?
영보다 커요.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이게 일단 첫 번째로 한번 나와주는 거고, 두 번째로는 얘가 음수가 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러니까 이 y 값은 뭐보다 클 것이다?
이보다 클 것이다.
어, 이보다 크거나 같을 것이다. 이렇게 두 가지의 성질이 나와줄 거다. 자, 그럼 여기서 갖고 와. x는 뭐보다 크거나 같을 것이다? 삼보다 크거나 같을 것이다.
삼보다 크거나 같을 것이다.
이게 뭐가 될 것이다? 정의역이 될 것이다. 얘가 뭐가 될 것이다? 치역이 만들어질 것이다. 됐습니까? 자, 그럼 그래프 그리는 걸로 바로 들어갑시다.
네.
자, 그래프 그리는 방법은 일단은 앞에서 뭐가 있었어? 대칭점 이런 점들이 있었지. 자, 여기에서는 뭘 볼 거냐면 시작점을 볼 거야.
시작이 아니잖아.
예.
마크 친 노래 중에 알아? 아, 그래? 불을 할라 했는데 아니야. 자, 값이에요. 자, 어떻게 들어가면 되냐면 저기 루트에 있는 이 값 있죠? 여기 있는 이 값, 여기가 영이 되는 x, 그리고 이 값이 영이 되는 상태, 그게 이제 y다. 자, 여기로 다시 갖고 와. 자, 이 값이 영이 되는 값 몇이야?
삼.
x는 삼. 자, 이 값이 영이 되는 값 y는 몇이야? 이. 이렇게 됐어? 그럼 사실 그냥 정의역과 치역의 교점이 되는 거겠지.
네.
정의역과 치역의 교점이 뭐가 된다? 시작점이 된다. 정의역과 치역의 어? 빨간색으로 정치 적었다 이상하다. 정의역 컴마 치역, 이게 시작점이 될 것이다. 됐니? 여기까지.
네.
그래도 빠르게 수정해서 다행이죠. 자, 그 다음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이라고 얘기를 했잖아. 시작점에 먼저 점 찍으세요. 이렇게 점 찍어 놓으세요. 그리고 이제 부호 보세요. 자, 여기 있는 게 뭐야? 부호가 플러스죠.
양수예요.
여기 부호 뭐야?
양수.
뿔뿔이죠. 자, 사분면 중에 뿔뿔 어디야?
일사오육.
그러면 얘를 기준으로 그래프가 이렇게 대략 그냥 눈으로 대충 축이 이렇게 있었다고 그냥 가정을 해봐. 알겠지? 그 상태에서 일사분면적으로 에 하면 돼. 됐지? 너네 선생님 누구야? 수학 선생님.
네?
너네 수학학원 선생님 이름 뭐야? 나지?
김
그치? 내 수학학원 선생님 이름 뭐야? 미스터 누구야?
심슨.
심슨이지.
네.
니네 수학 풀 때 나 닮아가 안 닮아가?
닮아가요.
닮아가지. 그럼 난 누굴 닮아가겠어?
심슨.
심슨이요.
그럼 심슨이 이 짓거리를 했겠어 안 했겠어?
했어요.
했어.
네.
심슨이 이 짓거리를 했어. 근데 나 요즘 너무 수치스러워. 그래서 애들하고 그 정적분 문제 푸는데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뭐 에프엑스 dx 이게 나왔어. 이게 뭐야? 우함수 기함수 문제인 거잖아.
네.
근데 우리 심슨이 맨날 이렇게 풀 때마다 자 integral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뿅 이러면서 갑자기 에프엑스 dx 이렇게 한단 말이야. 아니 절대 놓치지 말라는 의미에서. 솔직히 말하면 뿅도 아니었어. 막 존, 이상한 소리였어. 막, 막 이러면서 이런 소리를 냈어. 절대 잊지 마. 막 우함수 기함수 무조건 쓸 수 있으면 들어가줘야 돼. 막 이랬었단 말이지. 근데 근데 문제 나도 고등학교 때 공부하면서 혼자서 막 문제 풀다가 마이너스 에서 a까지 나왔어. 뿅 이러면서 풀었단 말이야. 근데 그게 나도 이제 입에 배가지고 습관이 돼가지고 얼마 전에 수투 수업하고 있는데 자 우함수지 자 들어간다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뿅 하고 에프엑스 와 얼마나 쪽팔리던지. 이렇게 됐을 때 그러니까 뿔뿔일 때는 어떻게 간다? 일사분면으로 가게 될 것이다. 자 근데 부호를 안에서 밖으로 봐줘야 될까? 밖에서 안쪽으로 봐줘야 될까?
아,
안에서
안에서 밖으로 봐주는 거야. 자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몇 사분면으로 가고 있는 거야?
이사
조용히 할 거야.
밍숭맹숭하잖아. 이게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게 에 하면 그대잖아. <laughs> 자, 얘 어떻게 가지는 거야? 그러니까 x 값은 음수 쪽으로 가져야 되는 거고 y 값은 양수 쪽으로 가져야 되는 거겠지.
네.
됐니? 자, 야는
네.
마이너스.
아, 마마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겠지? 그럼 여기서 어떻게 만들어져?
예.
여기서 에 하고 만들어주는 거고. 자, 아, 나 왜 이렇게 수치스럽게 하는 거야. 자, 여기는
설마.
맞불 이렇게 가지면 되겠지, 그지? 뿔마니까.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네.
에 이렇게 그어주면 된다. 그럼 그래프가 바로 그어진다 라는 거겠죠. 됐습니까? 하, 창피해요. <laughs> 자, 정의역 치역을 제일 빨리 볼 수 있는 방법은 뭘까요?
시작.
응? 정의역과 치역을 제일 빨리 볼 수 있는 건 뭘까?
시작점 보는 건 영만.
모든 함수에서 정의역과 치역을 제일 빨리 볼 수 있는 방법은 그래프를 보는 거예요. 그래프를 봤을 때 가장 빠른 판단이 됩니다, 항상. 근데 우리는 이제 그런 판단을 안 하기 위해서 그냥 그래프 하기 전에 이런 식으로 작업을 치는데, 사실 제일 중요한 건 오늘의 제일 포커스를 잡아야 되는 건 그래프예요, 그래프 결국에는. 그러니까 대한민국 수학에서 가장 핵심은 사실 나는 그래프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프를 잘 그리는 애? 아, 걔 좀 세요. 난 항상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이야. 근데 너희들한테도 말을 해줄 수 있을 법한 건 그래프를 잘 그리면 정의역, 치역, 공역은 솔직히 어려울 일은 없어. 특히 공역은 더 이상 의미가 없는 거니까.
네.
그럼 정의역 어떻게 그려지냐, 여기서 봤을 때 이렇게 되면은 얘보다 크거나 같다.
어. 네.
치역은 얘보다 크거나 같다. 얘는 정의역 얘보다 작거나 같다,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고, 작거나 같다, 작거나 같고, 크거나 같다.
얘보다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지. 반대로 얘기했잖아. 크거나 같고, 작거나 같다. 이렇게 말해주면 되는 거겠지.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고 치역을 확인했을 때가 가장 빠른 선택지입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 자, 필기 한번 하고 여기서 문제 어떻게 바뀌는지까지를 얘기할게요. 우리 심신이 진짜 웃기네. 야, 강호 개새끼야. 너 생각해 내가 연주쌤한테 그 토쌤인지 토티쌤인지 그거 하지 말라 그랬지?
저요?
어. 너 아니야?
저 아무것도 안 해요.
너 아니라고?
오늘 보지도 못했는데요.
너야?
저도 아니에요. 저 켜쌤인 것 같아요.
편의점에서 토티쌤이라 했다 욕 뒤지게 먹은 애 있다는데 우리 반에?
오늘 아닌 것 같은데요.
오늘 아니야 그러니까. 너지?
아, 저 근데 최근에 말을 한 적이 없었어요.
누구야? 빨리 자백해.
문제영 아니에요?
문재욱이야?
거의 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아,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확률로 문재욱이야?
그럴 것 같아요.
아, 그래?
은정 아니야? 은정 아니면 강호 아니야?
강호는 맞다니까.
아니 저는 근데 저는 원래 안 했는데.
강호연 아니면 은지 형이 박지성이었던 것 같은데.
강호 아니면 은정 아니야? 지성이야? 세 명 중에 한 명인
강호연 아니면
박지성인가?
저도 본 적이 없어요.
아 오늘 뭐 빠진다고 연락했어. 아니 아닌데 아니 근데 나한테 뭐라고 했냐면 <laughs> 외국애 같이 생기네. 그래서 난 강호연인 줄 알았는데 인도같이 생기네? 이랬지. 인도에? 이랬지. 너가 아니었다. 설마 예준이야?
제가 왜 그래요?
약간 너도 약간 좀 보면은 러시아 쪽에 같기도 하고. 어. 지워도 되니?
아니요.
쓸 것도 없다 야.
저희랑 말고 다른 거 아니에요?
너희 맞대. 토티쌤이랑 그런 애들 걔네밖에 없잖아.
네, 요번 숙제는 어디까지?
요번 숙제요? 스텝 투까지겠죠?
One two.
네, 근데 one two인데 너무 많죠?
네.
예.
예.
그럼 그냥 유리함수만 다 끝내라 할까 생각은 하고 있어요.
네.
유리 파트만 다 끝내라고 이야기할. 아 왜냐면 내가 목요일 숙제는 진짜 좀 주잖아 그래도. 토요일 숙제는 좀 많이 주고.
오늘 목요일이요?
저번 저번 목요일이
조용히 해. 입 다물어.
오늘 목요일이요?
아, 너 화요일 아니야?
오늘 목요일 아니야?
목요일 맞아요.
아, 오늘 화요일이면 나 진짜 학원 그만뒀을 거야.
아니 저 저랑 저 토요일 날 좀 일찍
지운다?
아 잠시만요.
가요.
난 궁금했거든. 저 승재 저기 옷 안에 뭐가 있는지. 저거 아르헨티나 국대.
아니 이거 이거 반티인데 이거 오늘 축구 경기했는데 아직 샤워를 안 했다는 뜻이에요.
반티
학교에서 샤워할 수 있어?
아니요, 없어요.
샤워할 수 있어요.
있어 있어.
있어?
어.
어디?
그 사무 그 야자실 있어.
성관 있어, 성관.
근데 뭐 어때? 남고인데. 남고는 모든 것이 허용되는 상당히 더러운 곳이야. 네가 더럽다는 건 아니고. 쌤도 남고 출신이어서. 자, 지울게요.
다 했으니까 마시고.
아니 됐어.
저 토요일 날 좀 일찍 가요.
왜?
저 학교에서 하는 거 과학 캠프 좀.
빨리 하고 얘기해야겠다. 아니야, 이건 말 안 해야겠다.
아 왜요?
아,
뭐? <laughs> 뭐? 뭐 친구 먹었어 이제? <laughs> 자, 나왔을 때 무리함수 파트에서 니들이 제일 많이 까다로워하는 거 하나만 할게요.
밍숭맹숭하지 그러니까. 에, 안 하니까 뭐 이제 밍숭맹숭해지잖아.
네.
자,
음. 네.
<laughs> 자, 이 문제는 정말 꾸준히 매년 출제되고 아마 너희들도 같이 출제가 될 건데 뭐냐면
교점 개수.
그쵸, 교점개수 문제예요. 교점개수 문제 있잖아. 근데 교점개수 문제인데 요거는 이제 그 고기도 이렇게 자르잖아. 삼겹살 같은 것도 이제 그러니까 막 돼지 부위도 여기까지는 삼겹살, 여기까지는 목살 막 이런 식으로 다 잘라놓잖아. 여기도 똑같아. 여기도 부위별로 잘라놓으면 돼. 그럼 부위별로 어떻게 자르는 거냐면 여기서 접하게 한번, 오케이? 그리고 여기에서 얘 거 시작점 지나갈 수 있게끔 한번 이렇게 두 번 잘라 그냥. 됐어?
아,
그럼 경계는 총 몇 개가 만들어지는 걸까?
세 개요.
세 개.
진짜 맞아? 세 개가?
두 개.
정말 두 개가 맞아? 다섯 개가 만들어지는 거야.
아, 네.
아, 예.
오케이? 자, 제일 위에 있는 여기 영역 이거 몇 개 만들어지는 점이야?
영 개.
예.
영 개야. 근데 잘 봐봐. 내가 어쨌든 기울기 동일하다 잡고 간 거잖아요.
네.
그쵸? 그럼 y절편이 지금 달라진 거잖아.
네.
그리고 y절편 내가 여기를 a라고 쳐볼게. 얘를 y를 그러면은 절편을 b라고 한번 쳐볼게, 쌤이.
네.
그러니까 a가 b보다 더 작은 i가 만들어지는 거겠지.
A가
그러면
네? 큰 거 아니에요?
큰 거 아니에요?
내가 뭐라고 했는데? A
A가 B보다 더 작다.
작다.
왜 이러니? 나 산신령 호랑이부터 왜 이러니 지금? A가 더 큰 거야?
네.
맞지? 자, 그러면 A보다 만약에 y절편이 더, 아, y절편이 더 크다. 이렇게 들어갔어. 그러니까 A보다 더 위에 있는 그래프가 만들어졌어. 그럼 몇 개 만들어져?
영 개.
영 개요.
A랑 y절편이 같아졌어.
한 개.
한 개.
자, 여기서 이제 주의를 조금 시작하셔야 돼. 알겠죠? 자, 언제 또 A가 만약에
A보다 크고, 아, A보다 작고, 아,
A랑 B 사이.
크, 크고
A
작아야지. A보다.
작, 만약 B랑
A보다 작고 y절편이
B보다
같거나
B보다 크면 몇 개야?
두 개.
같아도 되는 거예요.
몇 개야? 아이, 조용히 해. 몇 개야? 내가 지금 다섯 개 영역이라 했잖아.
두 개.
아, 네.
두 개. 그치? y절편이 만약에 누구랑 같으면?
B요.
B랑 같으면 몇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됐지?
네.
y절편이 B보다 작으면?
한,
한 개.
한 개. 됐지? 자, 여기서 뭘 주의해야 돼, 그러면?
네.
여기 두 개 되는 영역은 몇 개인 거야? A부터 시작해서 y절편이
여기까지.
B랑 같아질
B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렇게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 이걸 주의하셔야 돼. 알겠지? 왜? 개수 잡으라 그러는데 한 개 빼먹으니까, 니네들은 등호에서 빼먹으니까 이거 꼭 주의하시고, 만약에 어떤 직선과의 교점 문제가 나오면 어떻게 하라고? 접할 때 한 번, 시작점 지날 때 한 번, 이렇게 두 번 잘라서 총 다섯 개의 영역이 있다 생각을 하고 그 상태에서 이제 문제를 풀러 들어와 주면 되는 거야. 자, 이걸 외워 말어? 안 외우는 게 좋지. 그냥 뭐만 외워?
그냥 숫자를
그냥 두 번 자른다. 여기까지만 기억하고 있으라고. 두 번 자른다고 그래프에서 판단해 주는 게 훨씬 좋다고. 알겠지? 여기까지. 몇 시죠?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
사십 분. 유리함수만.